샬롬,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안녕하세요. 오늘 4월 1일이네요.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우리가 3월을 마무리하고 4월을 시작하는 첫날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오늘도 작은 QT를 통해서 예수님의 수난을 함께 묵상하시고 새롭게 거듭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오늘 읽을 작은 QT 본문은요, 누가복음 23장 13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이에요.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사람들은 더욱 크게 소리 질렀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세 번째 물었습니다. 무슨 까닭이냐? 이 사람이 도대체 무슨 악한 일을 저질렀느냐? 나는 이 사람에게서 죽을 죄를 찾지 못했다. 따라서 매질만 하고 풀어주겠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뜻을 굽히지 않고 계속해서 큰 소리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요구했습니다. 결국 빌라도는 사람들의 요구대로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사람들이 원했던 대로 폭동과 살인죄로 감옥에 갇혀있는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죽이라고 넘겨주었습니다. 아멘. 예, 사랑하는 우리 사랑부 가족들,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점점 점점 더 가까이 가고 계십니다. 죽음을 향해서 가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향하시는 이유를 우리를 죽음에서 건져내시기 위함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사랑부 가족들, 죽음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시길, 죽음에서 승리하신, 모든 것을 다 이기신 승리자이신 예수님을 경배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에 있는 구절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보죠. 사람들은 더욱 크게 소리 질렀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아멘. 사람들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십자가로 향하게 하라는 거예요. 자신들이 선동하고 자신들이 거짓말을 만들어 놓고 그 요구에 따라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어저께 큐티의 말씀처럼 예수님은 아무 흠도 아무 죄가 없으신 분이었어요. 그런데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빌라도에게 요구를 하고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이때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냈던 군중들처럼, 무리들처럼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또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다라는 이야기, 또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욕을 하고 침을 뱉고 손가락질을 했던 것 잊지 마시고 다음 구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전도사님 읽을게요. 빌라도가 세 번째 물었습니다. 무슨 까닭이냐? 이 사람이 도대체 무슨 악한 일을 저질렀느냐? 나는 이 사람에게서 죽을 죄를 찾지 못했다. 따라서 매질만 하고 풀어주겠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도무지 찾아봐도 흠이 없는 거예요. 죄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자꾸 요구한다라는 이야기죠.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왜 갑자기 돌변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이런 것 같아요. 처음에는 어떤 대상이 죄가 있는지 없는지 불투명해요. 그러나 주변에서 죄가 있다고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고 속삭이고 욕을 하게 되면 사람들은 그 군중 심리에 속아 넘어가서 예수님을 다 같이 아무 죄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하고 싶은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즉 우리가 거짓 정보나 거짓말에 자꾸 속아 넘어가고 자꾸 사람들을 오해하게 되고 자꾸 예수님을 오해하게 되는 이게 이 당시 사람들이나 지금 사람들이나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일일 때에는, 하나님과 관련된 일일 때에는 더욱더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쫓는 저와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은 그런 거 좋아하죠. 한 명 몰아놓고 욕하고 때리고 괴롭히고 그 사람을 향해서 나의 심리적인 이 배설물들을 모두 다 분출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어떻게 속이 좀 시원한 것 같거든요. 그렇게 돼버리면 저 사람이 나의 모든 나쁜 것을 다 가져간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런데 정말로 그럴까요? 실제 현실로 돌아왔을 때 그 흥분 상태에서 벗어나 실제 현실로 돌아왔을 때도 그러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까요? 그러한 해방감을 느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때 온전히 해방감을, 온전한 자유를 누릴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을 몰아세우는 이 사람들처럼 거짓 정보에 속아 넘어가지 않고 사람들 선동에서 함께 돌 던지지 말고 차분히 앉아서 어쩌면 빌라도처럼 조금은 세밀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빌라도도 그렇게 잘한 거 없는 것 같아요. 자신의 주장을 끝까지 밀어붙였어야죠. 자신의 주장을 끝까지 예수는 죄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야죠. 이어지는 구절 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뜻을 굽히지 않고 계속해서 큰 소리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요구했습니다. 결국 빌라도는 사람들의 요구대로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아멘.
무슨 이야기예요? 빌라도 자신은 예수님이 죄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사람들이 자꾸 요구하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생각했을 때는 죄가 없는 것 같지만 십자가로 넘겨라. 이 얘기 아니겠어요? 결국 빌라도도 다른 사람들과 조금 더 나은 수준으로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려고 했지 결국 똑같은 사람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랑부 가족들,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 나라의 일을 열심히 섬기는 일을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날마다 주님의 뒤를 따라 걸어가는 저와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구절 전도사님 읽어보죠. 사람들이 원했던 대로 폭동과 살인죄로 감옥에 갇혀있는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죽이라고 넘겨주었습니다. 아휴, 주님. 사람들은 오히려 폭동과 살인죄를 일으켰던 정말 죄인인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요구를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로 향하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무슨 잘못을 했어요? 죽어가는 사람 살리고 가난한 사람들 먹이고 병든 자를 고치고 이 일밖에 한 적이 없으시잖아요. 그런데 결국 사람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과 로마 군대의 요구처럼 예수님은 십자가로 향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사건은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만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이런 죄가 항상 도사리고 있음을 여러분 깨달으셔야 돼요. 우리는 어쩌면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진 않았지만 우리는 어쩌면 소문에 흔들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했을 때 어쩌면 그 소문에 같이 휩쓸려서 오늘 예수님을 십자가에 직접 못 박지 않았지만 다른 사람을 죽이고 있진 않나요? 어떤 상대방을 향하여 비난과 욕설을 퍼붓고 있지 않나요? 자신의 우리 눈에 들보를 쳐다보지 않고 남의 눈에 티만 바라보고 있지 않나요? 결국 죄의 정도만 다르지 우리 모든 살아있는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십자갔던 그 군중들과 함께 모든 죄에 함께 연루되어 있습니다. 연루된 죄에서 벗어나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저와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QT 보면서 전도사님이 좀 흥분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도사님 마음 가운데 두 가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 당시 사람들 정말 못됐다. 예수님을 어떻게 그렇게 죄 없이 누명을 씌워서 십자가로 보낼 수 있을까? 이 마음 하나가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요, 이 당시 사람들이나 지금의 내 모습이나 어쩌면 정도만 달랐지 같은 죄를 범하고 있을지도 모르겠구나. 이런 두 가지 마음이 동시에 들었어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전도사님처럼 오늘 묵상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를 가운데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들을 깨달으시고, 전도사님 이거 QT 마치고 나면 회개 기도할 거거든요. 회개해야 될 거 회개하시고, 그래서 주님의 부활을 기다리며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주님이 우리 대신 모든 죄와 질고와 병과 모든 것을 짊어지시고 죽음에서 승리하시고 그래서 부활하셨다는 것, 그 부활에 주님을 찬양하며 기대하며 오늘 나머지 고난주간을 보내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눈. 주님이 십자가로 향하고 계십니다. 십자가로 향하게 한 데에는 어쩌면 예수님께서 유익을 주셨던 수혜를 입었던 사람들이 한몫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이 병든 사람 고칠 때에 그 가운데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로 향하게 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부족하고 미련한 종에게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이 당시에 있는 사람들과 똑같은 죄를 범치 않는 그런 누를 범치 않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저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종은 부족합니다. 모자릅니다. 미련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고난주간에 주님을 향한 사람들의 야유와 비난과 욕설과 침뱉음과 주님께서 당하셨던 고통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나머지 고난주간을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것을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우리 사랑부 가족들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고난주간 목요일을 지나고 있어요. 물론 4월의 첫째 날이라서 좀 신나게 시작해야 되는 그런 기분도 들 수 있겠지만 우리가 1년 중에 하루는 정말 집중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묵상하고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고난주간 끝날 때까지 이 말씀 꼭 붙잡고 놓치지 말고 끝까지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내일 또 고난주간 금요일이죠. 금요일날 작은 QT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내일 봅시다. 안녕.